자, 정가. 뭔데? 원가의 15% 이익을 붙여서 붙입니다. 원래 물건의 가격은 100%인데 거기서 얼마를 붙여? 15%를 붙이죠. 그러면은 115%가 되겠습니다. 어디에? X에 115%가 되겠죠. X에 115%. 자, 퍼센트는 100 중에서 얼마나 차지하나 물어봅니다. 자, 그래서 100분의 115x가 되겠죠. 100분의 115x가 되겠습니다. 약분하지 않을게요, 돈 문제에서는. 자, 그 다음에 판매가 나오네. 원가, 정가, 판매가. 자, 판매가. 두 번째 문장. 정가에서 800원을 할인하여 팔았습니다. 여기에서 800원을 할인했죠. 빼면 되겠습니다. 자, 100분의 115x 마이너스 800이 되겠죠. 자, 800이 그 다음 2 나와야 되네. 2. 2. 자, 지금 보면은 한 개를 팔 때마다 원가의 5% 이익을 얻었습니다. 이거 뭐 붙인다, 뭐 할인한다 그런 문장 없어요. 그냥 원가의 5%입니다. 원가의 5%. 원가의 5%. 100분의 5x가 되겠죠. 100분의 5x. 오케이. 자, 지금 문제에서 원가, 정가, 판매가, 이익을 찾죠? 이 식을 줍니다. 뭘 쓰면 돼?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에 대해서 식을 세워야 되겠죠. 한글이랑 수학 기호랑 같이 쓸 때는 한글에 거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다 배운 내용이에요. 자, 이익 100분의 5x. 자, 100분의 5x는 판매가 100분의 115x 마이너스 800 빼기 원가 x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분모가 있는 식입니다. 등식의 성질을 쓸 수 있죠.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관계가 없습니다. 자, 양변에 100 곱할게요. 자, 그럼 5x는 자, 우변에 항이 몇 개 있죠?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전부 다 100 곱해야 돼요. 자, 115x 마이너스 8, 100에 0 두 개 들어가고 마이너스 100x가 되겠죠. 항상 동류항 계산합니다. 115x랑 마이너스 100x가 동류항이죠.
자, 5x는 얼마가 되는 거야? 5x는 얼마가 돼요? 15x가 되네요. 15x 마이너스 8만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이항하셔야 되겠죠. 이항해서 문자는 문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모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5x가 넘어와서 계산하면 얼마가 된다? 10x가 되겠죠. 10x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만이 넘어갑니다. 그럼 플러스 9 바뀌게 되겠지? 플러스 8만. 자, 등호가 있는 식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관계없습니다. 양변의 같은 수 10을 나눌게요. 그럼 x는 얼마가 되는 건데? 8,000이 되겠네. 자, 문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상품의 원가를 구해야 되네요. 자, 원가 x라고 잡았죠. 따라서 얼마가 되는 거야? 8,000원이 되겠습니다. 8,000원이 됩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항상 돈 문제는 원가, 정가, 판매가, 이익을 찾고 식을 세워야 된다. 알겠지? 암산하지 마. 알겠지? 머리 생각하는 거 아니다. 쓰세요. 이렇게 칠판 한번 지우고 갈게. 자, 돈 문제 하나 더 할게요. 자, 1018번입니다. 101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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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가가 4,000원인 상품에 50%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다가 다시 정가의 X%를 할인하여 팔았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원가의 20% 이익이 생겼습니다. 이때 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원가, 정가, 판매가, 이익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원가 나와있네. 얼마라고? 원가가 4,000원. 자, 정가 볼게요.
자, 원가의 50% 이익을 붙였죠. 붙였습니다. 그럼 계산 간단합니다. 4,000원에 50%, 절반이죠. 얼마 되는 건데? 2,000원이 되겠습니다. 그거를 붙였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러면 얼마? 4,000원에서 2,000원을 붙였죠. 그럼 얼마가 되는 건데? 6,000원이 되겠습니다. 6,000원. 자, 다르게 한번 볼게요. 원가의 50%를 붙였어. 원래 물건은 100%. 거기서 50%를 붙이면 얼마? 150%가 되겠습니다. 4,000원에 150%. 요거 계산해도 관계없지? 자, 4,000 곱하기 2분의 3이 되겠죠? 2분의 3. 얼마가 되는데? 6,000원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찾아도 관계없습니다. 50%를 붙였으니까 150%만큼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원가 정가 판매가 볼게요. 판매가. 자, 정가의 X 퍼센트를 할인했어요. 자, 10%를 할인했어. 몇 퍼센트 되는 거야? 90%가 되겠죠. 원래 물건의 가격은 100% 계산하니까. 자, 20% 할인했습니다. 몇 퍼센트 됩니까? 80%가 되겠죠. 그럼 X 퍼센트를 할인했습니다. 몇 퍼센트? 100 빼기 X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디에? 6,000원에. 자, 6,000원에 얼마? 100 빼기 X가 되겠죠. 자, 계산하겠습니다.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자, 약분합니다. 공 두 개 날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60 가로 열고 100 마이너스 X 가로까지 볼게요. 분배 법칙 이용합니다. 자, 6000 마이너스 60 X가 되겠죠. 자, 원가, 정가, 판매가, 그 다음에 이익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익. 자, 문제에서 원가의 20%, 원가의 20%, 4,000원에 20%, 4,000 곱하기 100분의 20이 되겠죠. 자, 그럼 계산하시면 얼마 나옵니까? 800원이네. 맞죠?
맞습니다. 800원. 오케이. 자, 문제에서 원가, 정가, 판매가 다 찾았습니다. 식 세워야 되겠죠? 뭐라고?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입니다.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 자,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가 되겠죠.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익 얼마? 800. 자, 그 다음 판매가 6000 마이너스 60x. 60x. 자, 빼기 원가가 얼마? 4,000원이죠. 항상 계산할 수 있는 건 다 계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동류항 계산이죠. 자, 800은 6000에서 4000 빼면 2000 마이너스 60x. 문자는 문자끼리 모으고 숫자는 숫자끼리 모으도록 할게요. 자, 이항해서 얼마? 60x가 되고 그 다음에 800이 이항합니다. 얼마 되는데? 2000에서 800을 빼는 거니까 1200이 되겠죠. 등호가 있는 식, 등식의 성질이 성립합니다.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관계가 없죠. 양변의 같은 수 60을 나누도록 할게요. 그럼 x는 얼마가 되는 건데? 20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때 x의 값을 구하여라. 따라서 얼마? X의 값은 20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증가량 문제, 증가량 문제. 뭐 증가량 문제도 많이 해봤어요. 자, 1022번 한번 볼게요. 1022번. 1022번 보도록 할게요. 1022번. <clears throat> 자, 어느 중학교에서 올해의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5% 증가하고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4% 감소하여 전체 학생 수는 작년과 같았다. 작년에 전체 학생이 630명이었을 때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하여라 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항상 정해져 있어요. 항상 지난달 뭐 또는 작년을 기준 잡는 거겠지. 자, 지금 남학생과 여학생이 있고, 자, 남학생과 여학생이 있고, 작년이 있고, 올해가 있네요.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하고 싶습니다. 미지수. 작년의 남학생을 X라고 하자. 그 다음에 작년에 총합이 몇 명이야? 630명 나와있지. 그럼 여학생은 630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기에는 올해 올해에 대해서 식을 세우면 숫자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했어요. 맞죠? 그래서 올해에 대해 세우는 거 아니야. 요거 올해에 대해 세우는 거 아니다. 아니죠? 뭐에 세우는데? 변화량에 대해서 식 세워야 된다. 변화량. 자, 올해에 대해서 식을 세워도 되지만은 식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계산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변화량에 대해서 식을 세웁니다. 자, 남학생 변화를 보자. 자, 남학생은 증가했어요. 얼마? 5%. 증가는 부호가 플러스가 되겠죠. 자, 플러스 5%만큼 증가했습니다. 어디에? X에. 100분의 5x가 되겠죠. 100분의 5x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4% 감소했습니다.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4%, 100분의 4. 어디에? 작년 여학생 630 마이너스 x의 4% 감소한 거겠죠. 자, 그럼 변화량 뭐라자? 자, 지금 요거 두 개 계산하시면 되게 100분의 5x 마이너스 100분의 4, 630 마이너스 x. 올해 몇 명이래? 올해는 작년과 똑같이 630명입니다. 그럼 전체 변화량 뭐가 되는데? 각각의 변화량은 전체 변화량과 같거든? 그러면 전체 변화량 몇 명이야? 0명이죠. 변화 없습니다. 작년에도 630명, 올해도 630명. 변화된 거 없죠? 자, 양변의 같은 수 100을 곱하겠습니다. 자, 5x 마이너스 4 가로 열고 630 마이너스 x는 0이죠. 0에 100을 곱해도 0이니까. 자, 가로 볼게요. 자, 5x 마이너스, 와우, 힘드네. 자, 4 곱하기 630 할게요. 630. 자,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조심하셔야 된다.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x가 분배되는 거겠죠. 그럼 플러스 4x는 0이 되겠습니다. 동류항 계산하고 이항 할게요. 5x랑 4x 뭐가 되는데? 9x가 되겠죠. 네. 자, 마이너스 요거 이항합니다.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4 곱하기 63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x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의 같은 수 누구? 9를 나누면 되겠죠. 자, x는 4 곱하기 630 나누기 얼마? 9가 되겠죠. 630이랑 9 먼저 계산할게요. 4 곱하기 얼마 되는데? 자, 7, 9, 63, 70이 되겠죠. 그럼 7, 4, 28, 280.
됐어요? 자, 항상 문제 읽어야 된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x가 아니에요. 구하고자 하는 건 뭐다? 올해 남학생 수를 구하였습니다. 자, 올해라는 거는 변화량까지 계산하시면 됩니다. 올해 남학생. 자, 올남이라 하자. 올남. 자, 올해 남학생은 x 더하기 100분의 5x가 되겠죠. 요거 계산할 생각 말고 280 더하기, 자, 100분의 5 곱하기 280. 자, 280 더하기, 자, 이거 계산할까? 자, 100분의 5는 20분의 1. 그러면은 20 나누면 되겠죠? 그럼 몇 명이 되는 거야? 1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가 되는데? 자, 294, 294 명이 되겠죠? 마지막에 단위. 오케이. 그래서 올해 남학생 수는 294명이 되겠습니다.